진심으로 끌어당기는 창조 미라클맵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자리로 가셔서 몸을 편안하게 앉히시고 손은 무릎에 툭 떨굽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의 긴장을 툭 털고 내려놓겠습니다. 온몸이 편안하다라고 스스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참습니다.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눈을 스르르 감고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참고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십니다. 특별히 멘트가 없는 한 계속해서 호흡을 숨을 들이마시고 참습니다. 길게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십니다. 이 호흡을 들숨과 날숨의 호흡을 계속해서 명상하는 동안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꿈을 상상해도 바로 오지 않는 이유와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여러분의 에고는 항상 여러분이 어떤 환경에 대해서 반응하도록 계속해서 여러분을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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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당깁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 중력을 거슬러서 상상하고 미라클 맵을 떠올리고 미라클 모닝을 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명상을 해주십니다.
이 행동은 여러분의 꿈을 끌어당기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끌어당김의 attraction이라는 말은 액션, 행동이 없으면 끌어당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상상을 하고 지도를 만드는 건 그 지도를 향해서 여러분이 가고 있다는 뜻이지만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그 지도를 목적지에 도착하는 도구로 삼아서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어떠한 행동을 해야 하는지 스스로에게 매일 질문하셔야 합니다. 에고가 항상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반응하도록 유혹할 때 여러분은 그 반응에 에너지를 쏟지 않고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나는 지금 에고에 쏟고 있다. 그러면 내가 이 에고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두려움을 느끼고 해야 될 행동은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계속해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현실적인 면만 보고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고 상태를 계속 계속 끌어당기면서 반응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 나는 반응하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상황을 통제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두려움에 반응하십시오. 그리고 진취적인 행동을 하거나 창조를 하기 위한 방법을 구체적으로 계속 계속 질문하십니다. 계속해서 같은 행동만을 반복하면서 되풀이되는 창조를 하는 것은 여러분이 바라는 것들의 끌어당김을 방해합니다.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아이디어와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야지만 여러분의 꿈은 지도를 가는 길에서 수많은 vortex 안에서 움직입니다.
다시 한번 진정한 창조의 순간, 여러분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그리고 소원이 성취된 한 번의 느낌은 전생에 동안 반복하기만 했던 순간보다 더 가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걸 떠올렸을 때 느낌이 와서 소름이 돋친다면 그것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여러분은 수많은 난관과 고통과 역경과 시련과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을 타고 타고 큰 파도를 넘었을 때 결국에는 시크릿이, 끌어당김이, 미라클 맵이 시각화가 이루어집니다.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에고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아주 큰 회오리 바람 같은 태풍하고 폭풍을 가져다 줍니다. 그것을 견뎌내는 사람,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사람만 그 에고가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에고를 정복하는 사람들만 꿈을 다 이루게 됩니다. 꿈을 이루지 말고 편안하게 쉬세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보십시오. 그들은 남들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합니다. 자신들도 노력을 하면서 다른 사람은 그냥 편안하게 있다라고 있으라라고 말하는 것은 계속해서 잘못된 끌어당김을 인식시키고 있습니다. 모든 건 행동입니다. 명상도 행동입니다. 편안하게 이완된 상태에서 행동하는 것이 가장 좋으니 그런 말을 하는 건데, 여러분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아주 여러분이 큰 힘을 가지고 강력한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는 남들이 하지 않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것을 하지 않고 이 세상에 큰 일을 이룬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만족하셔서 지금의 상황에 만족하시면 지금 그대로 계셔도 됩니다. 만약 하지만 더 큰 꿈이 있고 더 큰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 대해를 거쳐서 큰 목적지에 가기 위해서는 저 잔잔한 강물뿐만 아니라 큰 파도를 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아시고 있는 모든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은 남들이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다 겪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하나를 뛰어넘었기에 지금의 자리에 있습니다.
항상 꿈이 이룬 상태에서 행동하십시오. 거만하지 않고 겸손하고 다른 사람들을 챙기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그들에게 감사하면서 매 순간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하십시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블레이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 혹은 인간 안에서 오직 신이 행동하고 있고 존재하고 있다. 여러분이 믿는 신은 여러분의 안에 있습니다. 그 신이 전지전능하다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고 여러분 존재 자체로 신입니다. 신의 현현, 신이 지금 여러분이 무엇을 하기를 바라나요? 상상 속의 과거와 상상 속의 미래가 있습니다. 반응을 해서 과거가 현재 속으로 재창조될 수 있다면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꿈을 상상해서 무대에서 연기해서 미래를 현재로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A와 B가 있다면, 원인과 결과가 있다면 B와 B에서 A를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에너지 법칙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언하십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내 꿈이 이루어진 미래를 느낀다. 다시 한번, 나는 지금 이 순간 꿈이 이루어진 미라클 맵이 이루어진 미래를 느낀다. 계속해서 이렇게 확언하시고 그 미래를 느끼면서 그 미래에 있는 자신에게 다가가기 위해서는 지금 어떠한 두려운 행동도 해야 하고 그것을 뛰어넘어야 할지, 그리고 편안하게 하십시오. 모든 것이 이루어졌을 때는 여러분은 초조하거나 불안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의심하거나 떨거나 자신을 믿지 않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은 스스로를 믿게 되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게 되고 편안하고 여유롭고 건강하게 운동도 하면서 시간도 넉넉하고 다른 사람들이 내 일을 대신해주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여러분은 편안하게 오너로서 보스로서 여러분은 일을 하게 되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긴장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모든 일을 행합니다. 영적인 사람들, 보이지 않는 미래를 보는 사람들, 모든 것을 다 성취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반응, react가 아닌 행동, act를 합니다. attraction의 action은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은 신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안에 있는 오직 그 단 하나의 존재, 여러분인 신의 행동, 신의 존재, 그 존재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무슨 일이 있든지 그 신은 여러분을 도와주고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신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여러분은 두려워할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려움은 환상입니다. 두려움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디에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으로, 상상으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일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고난과 역경과 시련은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영영 이렇게 크지 않고 어린 시절에 힘들어서 육아가 힘들었다면 이 아이들이 크지 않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그 순간은 몇 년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다 이루어진 미래를 상상하시면서 지금 이 순간 행복하십시오. 영적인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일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일지라도 지금 이 순간 상상 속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실현해내고 재현해냅니다. 그것이 아인슈타인이 말한 우주의 창조입니다. 양자 물리학에서는 여러분이 보는 모든 관찰자의 슬릿을 통해서 모든 것을 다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빛으로. 영적인 사람이 항상 내걸고 있는 좌우명은 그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이 순간입니다. 지금 여기. Here now. Here now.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여러분의 감각을 느껴보십니다. 오른쪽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해봅니다. 오른쪽 새끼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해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 왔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 여러분에게 쿵 소리가 들렸다면 여러분은 지금 바로 이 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성서에서도 보라 지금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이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을 구하고 있는데 어디 다른 데 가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우리와 꿈 사이를 막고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현실이라는 장벽입니다. 미래를 지금으로 끌어온다면 여러분이 꿈이 이루어진 모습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이 순간 이루어진 상태에서 행동하십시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현실이란 장벽은 역시 상상이 창조한 것입니다. 자신의 상상을 변화시킨다면 현실 역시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상상이 모든 것이라는 아인슈타인의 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천재가 1%의 영감과 99%의 행동 노력이라면 여러분은 99%의 노력을 완전히 하셨는지 자신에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하고 내쉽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열쇠입니다. 미라클맵 강력히 끌어당기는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